뽀빵이들 뽀하 뽀띠입니다. 오늘 영상은 나눔입니다. 자, 그 저번 무제한 나눔 영상에서 어, 댓글 오백육십칠 개 어, 달렸고요. 그래서 한 오만 잼 정도 어, 나눔을 해드렸고, 추가로 일 등 셰프, 이 등 라지클락, 삼 등 업타시 드린다고 했고요. 어, 좋아요가 오백 개가 넘어가면 하타스를 드린다고 했는데 이번에도 실패. 댓글은 오백육십칠 개인데 좋아요는 사백 개 나왔습니다. 아, 자, 이 영상 어, 매번 적자 영상인데 어, 댓글 남기기 전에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이번 영상에는 어, 모두 드리는 것이 아닌 제가 따로 남겨드린 코드를 입력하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백 잼이 아닌 이백 잼 플러스 독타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독타카는 이제 몇 개 안 남아서 한 이백 개 정도밖에 안 남아서 어, 선착순으로 이백 명한테 드릴 거고요. 이제 나머지 분들한테는 어, 이백 잼씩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잼 봐봐요. 처참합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이번에도 추첨을 빼먹으면 재미가 없겠죠. 어, 좋아요 일 위에게는 셰프티비, 어, 이 위에게는 라지클락, 삼 위에게는 업타시를 드릴 예정이고요. 어, 좋아요가 이번에도 오백 개가 넘는다 이러면 하타스, 일 위 하타스 드릴 거고요. 이 위는 셰프티비, 삼 위는 라지클락 플러스 업타시를 드릴게요. 어, 혹시나 좋아요 천 개가 넘는다 그러면은, 어, 클로버 신화, 클로버 신화도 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 위한테는 사인 하타스 드릴 거고요. 삼 등한테는, 어, 사인 셰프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지난번 일 위, 이 위, 삼 위는 여기 땡땡땡 이분들이고요. 어, 이백 잼 받는 이벤트에는 댓글에, 어, 치프를 써주고, 어, 닉네임 남겨주시고, 어, 뭐 각자 하고 싶은 말 적어서 해주시면 늦어도 하루 이틀 안에 제가 우편으로 이백 잼이랑 독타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, 어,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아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할 건데요. 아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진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파트너가 된다면, 어, 사인 많이 많이 해드릴 테니까요. 파트너가 될 수 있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